자, 오늘 금시장 핵심만 딱딱 짚어보는 시간입니다. 지금 투자자라면 무조건 알아야 할 핵심 숫자들부터 아주 구체적인 매매 전략까지 바로 한번 달려가 보시죠. 여러분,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순서는 이렇습니다. 일단 오늘 금값부터 딱 확인하고요. 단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전망해 볼 겁니다. 그리고 차트 보면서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대는 어딘지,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찾아볼 거고요. 마지막엔 단기 트레이더를 위한 디테일한 전략, 그리고 왜 한국 금시장이 유독 다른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럼 가장 기본이죠. 모든 분석의 출발점, 지금 금 가격이 얼마인지 그 숫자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숫자죠. 11월 25일 기준으로 24K 순금 1g에 19만 6,321원입니다. 뭐 전날이랑 비교하면 0.06% 정도 아주 살짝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걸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단위인 돈으로 바꿔보면요. 한 돈에 대략 73만 6,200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계산상의 가격이고요. 실제로 우리가 금은방 가서 살 때는 당연히 여기에 공임이나 마진이 붙어서 가격이 좀 더 올라가겠죠? 자, 이 표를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왼쪽은 우리가 쓰는 원화 기준 한돈 가격이고 오른쪽은 달러로 표시되면 국제 온스 가격이잖아요. 이 두 가격이 왜 다른지, 그리고 이 차이가 우리한테 뭘 의미하는지 이게 오늘 분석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. 그래서 오늘 금값 오를까요? 내릴까요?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약보합 아니면 옆으로 기는 횡보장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길게 보면 분명히 상승 추세가 맞는데 지금 당장은 아래로는 4,000달러라는 아주 단단한 바닥이 받쳐주고 있고 위로는 4,140달러 근처에 두꺼운 천장이 꽉 누르고 있거든요. 딱 그 사이에 갇혀 있는 거죠. 아니, 그럼 왜 이렇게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하고 있을까요? 지금 시장에는 세 가지 큰 힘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. 첫째, 미국이 곧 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. 이게 달러를 약하게 만들면서 금값을 위로 밀어올리고요. 둘째, 전 세계적으로 불안한 분위기 때문에 안전자산인 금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죠. 마지막으로 아주 독특하게도 한국 시장의 이 뜨거운 투자 열기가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제 차트를 좀 볼 건데요. 뭐 지지선이니 저항선이니 이런 말 들으면 괜히 어렵게 느껴지시죠? 제가 오늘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. 지금 우리가 딱 봐야 할 가격대가 어딘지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지지선, 이거 별거 아닙니다. 말 그대로 가격을 지지해주는 선, 그러니까 가격 방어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주가가 똑똑 떨어지다가도 어? 이 가격이면 싼데? 하면서 사려는 사람들이 몰려서 더 이상 안 빠지는 그런 마지노선 같은 거죠. 일종의 바닥입니다. 바닥. 지금 국제 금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바닥, 바로 온스당 4,000달러입니다. 여긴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서 만약 여기가 무너지면 좀 위험해질 수 있다는 신호로 보거든요. 그리고 바로 그 위 4,020달러에서 4,050달러 사이 구간도 기술적 지표들이 여러 개 겹치는 아주 중요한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저항선은 뭘까요? 네, 지지선이랑 정반대죠. 가격의 천장입니다. 가격이 쭉쭉 오르다가 아, 이 정도면 많이 올랐다, 이제 팔아야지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더 이상 못 올라가고 막히는 구간, 바로 거기가 저항선입니다. 지금 금 가격이 바로 이 첫 번째 천장, 그러니까 4,140달러에서 4,160달러 구간, 바로 코앞까지 와 있습니다. 최근에 계속 여기서 머리를 부딪히고 내려왔거든요. 만약에 이번에 여기를 힘차게 뚫어낸다? 그럼 다음 목표는 4,245달러, 그 이상까지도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. 그래서 지금 뭘 해야 되는데, 지금까지 분석한 이 모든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당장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그 실질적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의 전략 한 줄로 딱 요약해 드릴게요. 바로 홀드, 그리고 떨어질 때마다 줍줍입니다. 무슨 뜻이냐? 지금 막 공격적으로 올인 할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걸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좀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. 먼저 이미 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, 네, 기본 전략은 그냥 보유입니다. 굳이 지금 팔 이유가 없다는 거죠. 반면에 이제 금을 좀 사볼까 하시는 분들은요, 지금 가격이 솔직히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사지 마시고 가격이 좀 주춤할 때마다 야금야금 분할해서 모아가는 전략이 훨씬 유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좀 더 짧게 단타로 접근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을 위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짜보겠습니다. 근데 이건 변동성이 아주 큰 단기 전략이니까요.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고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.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격이 떨어졌을 때 사서 오르길 기다리는 롱 포지션 전략입니다. 만약 가격이 4,030달러에서 4,060달러 사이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지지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매수를 한번 노려보는 거죠. 대신에 3,995달러 선이 깨지면 미련 없이 손절하는 겁니다. 성공한다면 1차 목표는 4,130달러 부근, 2차 목표는 전 고점인 4,160달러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.
반대로 아주 짧은 하락을 노리는 숏 포지션 전략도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. 가격이 저항선인 4,150달러 근처까지 갔는데 도저히 뚫을 힘이 없어 보일 때 매도로 들어가는 거죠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지금의 큰 상승 흐름을 거스르는 거라서 정말 위험해요. 진짜 숙련된 분들만 아주 짧게 치고 빠지는 용도로 생각하셔야 합니다. 자, 이제 다시 시야를 좀 넓혀볼게요. 왜 유독 한국 금시장은 세계 시장이랑 좀 다르게 움직일까요? 이 독특한 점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숫자 하나가 지금 상황을 전부 설명해 줍니다. 2025년 2분기 한국에서 실물금, 그러니까 골드바 같은 걸 사들인 양이 작년보다 무려 30%가 늘었습니다. 이건 뭐 거의 광풍 수준이죠. 안전자산으로서 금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보여주는 겁니다. 지금 한국 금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 두 개를 꼽으려면 저는 포모와 불안, 이 두 가지를 꼽겠습니다. 나만 뒤처지면 어떡하지 하는 초조함과 내 자산이라도 지켜야겠다는 불안감이 아주 강력하게 뒤섞여 있는 거죠. 이 두 가지 심리가 합쳐지니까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. 보통 가격이 떨어지면 무서워서 막 던지잖아요. 이걸 패닉 셀이라고 하죠. 근데 지금 한국 투자자들은 반대예요. 지금 안 사면 평생 후회한다. 불안하니까 금이라도 사둬야지 하는 생각에 가격이 떨어지면 오히려 와, 드디어 살 기회가 왔다 하면서 달려드는 겁니다. 바로 이 저가 매수 심리가 한국 금값이 크게 떨어지지 않게 받쳐주는 아주 강력한 힘이 되고 있는 거죠. 결국 한국 시장의 이 뜨거운 열기가 국제 금값과의 가격 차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김치 프리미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게 그냥 아, 한국이 더 비싸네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. 어찌 보면 리스크일 수도 있지만 현명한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. 오늘 제가 드린 이 분석을 가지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이 한국만의 특수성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? 2025년 원화 전망 핵심만 빠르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11월 25일 기준으로 1달러에 1,474원이네요. 지금 달러, 유로, 엔화 모두에 대해서 원화가 약세인 상황입니다. 이건 뭐 거의 과거 금융위기 때나 보던 역사적인 약세 수준이에요. 가장 큰 이유 중 하나, 바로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 때문이죠. 아니, 근데 왜 이렇게까지 환율이 압박을 받는 걸까요? 이걸 한마디로 하면 원화의 줄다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원화를 끌어올리는 힘과 끌어내리는 힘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. 한쪽에서는 수출, 특히 반도체가 회복되면서 원화를 밀어 올리고 있고요. 반대쪽에선 막대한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원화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. 이 팽팽한 싸움 속에서 원화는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? 단기적으로는 박스권, 하지만 내년에는 점차 강세로 돌아설 전망입니다. 중요한 건 강세로 가는 길이 아주 순탄치만은 않을 거라는 점이에요. 그럼 이 전망을 가지고 우린 뭘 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자.
트레이더, 수출입 기업, 그리고 개인마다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. 수출 기업이라면 지금 환율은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수입 기업은 지금 올인하기보단 부분적으로 방어하는 게 현명해요. 이 모든 상황의 밑바탕에는 사실 투자자들의 원화 피로감이 깔려 있습니다. 이렇게 다들 달러 자산을 선호하는 현상이 원화에는 큰 부담이 되는 거죠. 원화는 지금 기로에 섰습니다. 과연 수출이 이길까요? 아니면 글로벌 리스크가 이길까요?